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대표 강사 홍진걸 인사드립니다. 아, 여러분에게 이천십팔 년도를 맞이하여 학습 비법, 제가 최근에도 계속 시험을 보고 있는데 요즘 트렌드와 함께 어떻게 공부하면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짧은 시간 동안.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과연 어떤 자세로 우리가 토익을 공부해야 되는가, 이걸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내내 시험을 본 결과로 이천십팔 년도에 새로운 토익 문제를 대비하는 거죠. 자, 그래서 최근 트렌드와 함께 파트 오를 안내를 해드리자면 파트 오 위주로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파트 오가 확실하게 삼십 문제가 나오는데 확실하게 삼십 문제를 다 맞추고 빠르게 풀었을 때 시간이 되면은 열여섯 문제의 파트 식스와 오십사 문제의 파트 세븐도 어렵지 않게 되죠. 그래서 시간 내에 파트 오를 다 푸는 게 일단 일 차적인 여러분의 관심사인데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파트 오를 어, 다 맞고 빠르게 풀 수 있느냐. 일단은 시간이 관건이죠, 시간. 그래서 어떻게 하면 빨리 풀 수 있고, 선생님 저는 빨리 풀다 보면 많이 틀립니다. 선생님 저는 어, 많이 틀리지 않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의 학생들이 있는데 그 학생들에게 어, 조언을 좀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단 첫 번째, 요즘 트렌드는 특정 용도의 부사어휘가 잘 나와요. 특정 용도의 부사어휘는 제가 만들어 놓은 자료가 있는데 제 어, 사이트, 제 선생님 게시판에 자료실에 가보시면 제가 올려놨어요. 그래서 특정 용도 부사어휘를 피디에프로 다운로드 받으셔서 어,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놀라운 적중률을 경험하실 겁니다. 얘는 원래부터 잘 나오는 부사어휘들인데 최근 들어서 특징이 되고 있어요. 아주 잘 나오고요. 네, 문법 문제가 좀 쉽게 나오는 게 트렌드죠. 문법 문제. 그래서 문법 문제는 기본적인 것만 딱 배우시면 더 이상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어, 근데 저는 문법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배우셔야겠죠. 그래서 몇 가지 문법이 정해져 있는데 동사의 형태라던가, 그 다음에 수동태, 수일치, 시제 같은 걸 말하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아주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접속사 문제가 기본적으로 자, 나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어휘 문제로 이제 여러분한테 그 이런 거죠. 팔백 점대 학생과 구백 점대 학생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나오는, 음, 출제되는 문제는 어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어휘를 해석해 봤을 때 그 뉘앙스를 잘 이해하고 있고 이런 어려운 표현도 풀 수 있느냐, 이게 물어보는 문-, 문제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이 정도 점수대면 관심을 과-, 아주 중요해지는 거죠. 이 정도 점수대를 목표로 하시거나 이미 이 정도 점수대이신 분들은 여기가 제일 중요해지는 거죠. 그래서 뉘앙스 공부를 위해서 독해를 많이 하셔야 되고요. 어, 나는 뭐 이 정도 점수대에 있다. 그러면은 어휘 문제는 아직까지는 시기상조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요 두 가지에 많이 이제 집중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문제를 같이 보시면서, 어, 어떤 식으로 파트 오를, 어, 대처해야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 신토익 평균 점수입니다. 여러분이 점수가 어디 뭐 점수가 있으신 분들은 비교하셔도 좋아요. 일단 재밌는 게 엘씨가 훨씬 더 높죠. 엘씨가 삼백칠십삼 점 공일 점이고요. 알씨가 삼백십 점밖에 안 되죠. 육십삼 점 차이가 나죠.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데, 선생님 저는 엘씨가 알씨보다 더 높고 알씨가 엘씨보다 낮아서 고민입니다 그러시는데, 원래 알씨가 더 어렵다는 얘기죠. 그래서 알씨가 더 어렵기 때문에 알씨 공부를 여러분이 더 많이 하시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엘씨는 연습의 양이 중요, 연습량이 중요하고요. 알씨는 좀 이해하는 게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이해하는 그런 수업을 좀 들을 필요가 있는데, 제가 하는 수업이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수업입니다. 그래서 무작정 뭐 물론 엘씨도 스킬이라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음, 수업에서 들을 수 있는, 근데 연습이 중요하지만 알씨는 수업이 꼭 듣, 어, 이제 듣고 여러분이 이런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알씨가 어려운 이유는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최근 신토익 점수 분포를 보시면 여러분이 어느 분포에 이제 그 속하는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제일 많은 점수대가 이 점수대 육백에서 칠백 사이, 칠, 육백에서 칠백 사이, 팔백 점 이상은 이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추천드린 것은 남들보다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려면 제 생각인데요, 팔백 점은 넘어야 되지 않나. 요즘의 트렌드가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점수대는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어, 나는 칠백 점에 만족하지 말고 팔백 점 이상에 도전하는 것도 변별력이 생기는 거죠. 이게 이제 가장 최근 자료에서 나오는 점수대별 분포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트렌드로 보아서 우리가 팔백 점을 맞기 위해서는 파트 오 삼십 문제를 십 분에 다 풀고 거의 다 맞추는 그런 거를 목표로 하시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나면은 이제 식스랑 세븐은 자연스럽게 시간이 생기면서 따라올 수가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럼 파트 오를 삼십 문제를 십 분 안에 다 풀고 다 맞추기 위해서는 트렌드를 잘 이해, 읽으셔야 되는데, 어, 그 몇 가지 트렌드를 제가 갖고 왔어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수업을 들으시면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트렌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정 용도의 부사입니다. 특정 용도의 부사 프린트가 있어요. 그래서 제 그 강사 자료실에 보시면 특정 용도의 부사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외우시면 되는데, 제가 십칠 년 강의했거든요. 십칠 년 모은 자료를 여러분한테 드리는 거예요. 십칠 년 동안 부사 문제를 봤더니, 부사가 에이디예요. 부사 문제를 봤더니 이 부사라는 것은 여러분도 아시, 이런 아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부사는 넣어도 되고 빼도 돼요. 그러면 부사만 네 개를 보기로 내는데, 아시다시피 보기가 네 개죠. 그럼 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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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사 나왔을 때 너는 안 되고 너는 되고 이렇게 하려면 이제 아예부터 처음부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약간 처음부터 설계가 좀 들어가야 돼요. 아, 얘만 답이 되고 얘가 안 되게 하는 그런 어떤 특정한 경우만 출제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부사 어휘는 이렇게 랜덤으로 못 내요. 왜냐면 다 말이 되는 경우도 있고 답이 두 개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답이 되고 얘는 안 되려면 용도가 좀 정해져야겠죠. 그래서 이 substantially는 다른 부사와는 다르다고 보셔야 되죠. substantially. 연습해 보세요. substantially. substantially. 이 단어는 어떤 용도가 있는 거죠. 어떤 용도냐면 증가 감소에 관련된 부사인 거죠. 오케이? 증가 관련, 증가 감소 관련된 부사들의 경우 어, 쓰이는 부사들이 정해져 있는데 그 부사들 중에 하나가 substantially다. 아시겠죠? 다음 두 번째, 기출 숙어를 암기해라. 기출 숙어를 암기해라. 어, 토익은 삼십, 파트 오 삼십 문제 중에서 어, 한 다섯 문제 정도가 숙어예요. 여러분이 보통 질문들을 하시는데, 숙어를 질문들을 하시는데 어, 전혀 들어본 적도 없고 수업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숙어 문제죠. 그래서 어, readily available이라는 표현을 들어본 적이 없으면 이 문제는 정말 난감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해석해보고 이것도 넣어보고 저것도 넣어보고 하다가 시간이 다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숙어 문제는 외우지 않고서는 풀 수 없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readily available 무슨 뜻인지 보이시죠? 이렇게 암기해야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이 하실 일은 뭐냐면 이거는 이제 이미 여러분이 외웠냐 외우지 않았냐에 따라서 결정이 된 거죠. 그래서 시험 보실 때 음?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해석을 해보겠죠. 그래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포기하는 거지. 왜냐하면 숙어 문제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외우지 않으면은 해석을 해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시간 낭비라도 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외우신 분들은 막 일 초 볼 수 있고요. 외우지 않은 분들은 시간을 아무리 줘도 못 풀어요. 근데 그 시간을 쓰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간 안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시간 안배. 근데 파트 오는 시간을, 시간을 어, 너무 많이 쓰면은 식스랑 세븐의 시간을 뺏기기 때문에 이런 숙어 문제의 경우는 과감하게 판단을 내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는 문제는 쓰고 모르면은 넘어가야 돼요. 뭐 아무거나 뭐 시, 소위 찍는다 그러죠. 찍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를 분명히 있다는 것을 말씀드려요. 숙어를 암기하셔. 그러니까 여러분이 찍기 싫으면 평상시에 자주 나오는 기출 숙어를 외울 필요가 있죠. 이런 것들도 수업 시간에 제공이 되죠. 세 번째, 정답이 되는 어휘는 따로 있다. 기출 어휘라 그러죠. 기출 어휘. 한 번 정답이 됐던 어휘들이 그 다음에 또 정답이 되는 습성이 있어요. 음, 그래서 자주 쓰이는 어, 어휘가 있어요. 자주 쓰이는 어휘. 좀 어렵지만 이 단어는 아무리 어려워 보이지만 얘는 기출이에요. 근데 이런 표현들은 선생님이 수업을 할 때 설명을 아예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럼 과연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어휘를 과연 공부할 필요가 있을까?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얘만 골라서 공부하시는 거지. 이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clears throat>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시험 보러 가셔서 내가 얘 전혀 본 적이 없어, 세 가지가. 근데 얘는 어디서 본 것 같아. 그러면 정답일 확률이 높다는 얘기죠. 바- 익숙한 것이 정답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두 번째는 평상시에 공부할 때 이 보기를 모두 다 공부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보기가 헷갈려. 신경이 좀 쓰이는 보기가 있어. 그러면 선생님한테 질문합니다. 그런데 아무 상관없는 이런 보기들은 공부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출제가 안 되거든. 정답이 아닌 거랑 정답인 거랑 다 같이 외우면 안 된다는 얘기죠. 선택적 암기를 하는 얘기죠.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정답이 되는 애들은 무조건 암기하시고요. 그렇지 않은 애들은 그냥 넘어가는 얘기죠. 그게 더 현명한 방법이죠. 왜냐면 정답이 되는 어휘는 따로 존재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unprecedented라고 있고요. 전례 없다는 뜻이죠. unprecedented, unprecedented. pre, 앞으로, ced, 간 적이, un, 없다. 전례가 없다. unprecedented. 네 번째, 함정에도 유형이 있다. 어, 토익은 난이도를 어려운 문제 몇 개, 쉬운 문제 많이 이렇게 됩니다. 중간 문제는 중간. 그래서 제일 쉬운 문제가 제일 많이 분포되어 있고 그 다음에 좀 중간 문제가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수가 있고 어려운 문제가 몇 개 안 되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팔백 점이니 너 구백 점이니 이렇게 구분시키는 어려운 문제가 존재하는데 이런 함정을 일부러 파는 이런 문제가 한 세 개 정도 나옵니다. 일부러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력이 없는 사람은 혼동되게끔 만드는 문제가 되겠죠. 그 중에도 유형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수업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이 배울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무슨 유형이냐면 about이랑 for를 가지고 출제하는 건데 about이 부사일 경우도 있다는 거죠. 전치사로 보이지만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일 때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about이 이런 approximately라는 기출 단어 혹은 around라는 기출 단어처럼 쓰일 수도 있다는 것을 암기하시면 아, 이 문제가 전치사 문제인데 전치사로서 about은 답이 아니고 for가 정답인데 about이 왜 이렇게 about ten years가 이기냐면 어, 부사로는 들어갈 수가 있는데 about이 들어갔을 때는 for가 여전히 있어야겠죠. 그래서 about을 쓸 수는 없고요. for를 쓰거나 아니면 for랑 about을 같이 쓸 수 있죠. 그래서 연습해보면 연습 따라해 볼게요. For ten years, for ten years, for about ten years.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함정에도 유형이 있고 어떤 함정이 있는지를 수업 시간에 배우시면 되겠죠. 파트 오는 해석 위주가 아니다. 제가 지금까지 계속 이 얘기한 거죠. 파트 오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구조 문제, 문법 문제, 숙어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어휘 해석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해석을 아예 안 한다고 하는 것도 거짓말이죠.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해석을 하는 문제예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칠십오 퍼센트는 안 합니다. 그러니까 파트 오를 한마디로 결정하자, 그, 그 정의하자면 이십오 퍼센트 해석하는 파트죠. 파트 식스는요, 한 칠십 퍼센트 해석하는 파트고요. 파트 세븐은요, 백 퍼센트 해석하는 파트죠. 그래서 해석하는 빈도수가 파트별로 다르다는 거죠. 파트별의 차이점 아셔야 돼요. 그래서 파트 오를 빨리 풀어야 되는 이유는 해석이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시간을 쓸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가장 시간을 많이 쓰는 파트는 문항수도 많지만 어차피 해석을 요구하는 파트 세븐인 거죠. 그래서 문제 수는 삼십, 십육, 오십사인데 시간 배분은 다른 거지. 시간 배분은 십 분, 팔 분, 그 다음에 오십사, 뭐 오십칠 분 이렇게 되는 거죠. 시간 배분이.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게 십 분, 팔 분, 오십칠 분인 거지. 뒤로 시간을 많이 줄수록 독해가 어렵거든요. 뒤로 시간을 많이 줄수록 더 만점에 가까워지는 거지. 저 개인적인 시간 안배는 이렇게 돼요. 십 분, 팔 분, 오십칠 분인데 여러분은 여기 이제 되냐 안 되냐가 관건인 거지. 오늘의 주제죠. 그래서 파트 오를 삼십 문제를 십 분 내에 풀 수 있으려면 파트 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거죠. 파트 오는 그냥 무턱대고 세븐처럼 해석해보고 감으로 푸는 것이 아니라 유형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어느 문제는 해석이 전혀 필요 없죠. 이것도 되게 어려운 문장을 제가 만들어 봤어요. 되게 어렵죠. 하지만 either A or B만 알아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로서 전혀 해석이 필요 없죠. 그래서 either가 답이 된 그런 문제를 샘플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저는 어, 해외 유학파로 구성된 연구소와 함께 문제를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강의를, 이 하이 퀄리티 강의를 제공하고 있고요. 질문을 받을 때 카카오 아이디 토익맨으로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으니까 온라인 강좌를, 제 강좌를 들으시는 분은 어, 사진을 찍어서 질문할 수도 있고, 뭐 음성으로 발음을 보내줄 수도 있고, 자기 사진 보내줘도 되고, 이렇게 멀티미디어를 이용해서 폭넓게, 그 다음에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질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마치 튜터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과 함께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양질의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친절하게 다가서는 그런 강의를 드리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토익은 상당히 노하우가 공개된 시험이고요. 뭐 한 달에 구백 점 나왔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전문가와 함께하고 계획만 잘 세우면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전문가랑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이천이 년부터 십 년 연속 마감 신화를 이룬 전문가 선생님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뭐 토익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전문가 선생님과 함께 하면 여러분은 절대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학습 비법을 알려드렸고요. 저는 영단기 대표 강사 홍진걸이었습니다. 자, 그럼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